따라.
우팡, 푸아.
오늘은 배그워즈 왔죠요.
우팡, 딸라님 말투가.
히히, 그냥 한번 써봤지.
혹시 불만 있어?
우팡, 딸라님 목소리가.
히히, 그냥 말했는데 잘했지?
우팡, 네 잘하셨어요. 불만 많은 표정.
하, 짜증나. 왜 이렇게 불만이 많어?
우팡, 죄송합니다. 무서운 표정.
너, 내가 무서워? 대답 안 해.
우팡, 왜 다른 목소리 해주세요. 간절한 눈빛.
하, 그러지 뭐.
이제 어때?
그건 싫어.
하, 그냥 이거나 들어.
알겠어요. 채팅 침묵.
채팅 침묵. 편지 2, 2, 2, 2. 언제 끝나? 편지 2, 2, 2, 2. 편지 G, D, G, G, T, D, D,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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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우팡 푸바 아.
딸바.